안녕하세요. 오늘은 1월 23일입니다. 어제 보일러 여기 분배기 쪽에 이렇게 연결되는 그거 했는데 그거는 같은 건 아니에요. 따로따로 갖고 온 건데 마침 뭐 이렇게 우연히 맞았어. 오늘 저 며칠 전에 갖고 온 건데 뭐 날씨가 뭐 그렇게 따뜻하진 않은데 그냥 밖에서 할만해서 한번 해볼게요. 요거는 2017년도 제작된 기름 보일러인데 경동 나비엔, 이게 밖에서 이제 동파됐대요. 그러니까 전기를 꺼놓으셨던지 뭐 어떻게 해서 이 보일러 자체가 동파된 거예요. 보일러 기계적으로. 그래가지고 그냥 버린다 그래서 가지고 갈 거냐 그래서 아, 감사합니다 하고 가져왔죠. 자, 일단 요거 한번 시작해 볼게요. 뭐가 나올지 궁금한데, 대부분 고물상 가면은 사람들이 이거 그냥 던지거든요. 이거는 분해하기 귀찮아서 고물상 가면 그냥 통째로 이렇게 그냥 던져져 있어요. 근데 저는 분해를 해야겠죠, 성격상. 잠깐만요. 빠져라. 아유, 그거 빠졌네. 이거 한번 이쪽 가면 컨트롤러 쪽 한번 분해해 볼게요. 자, 고철이고요. 컨트롤러. 대충 보니까 뭐 고철이고, 저 안에 그 연소되는 그거 있잖아요. 거기가 이제 뭐 스테인리스냐 고철이냐 그게 문제일 것 같은데. 자, 요거는 컨트롤러고요. 좀 잘라볼까? 지워야겠다. 일단 여기 선이 좀 아깝긴 한데 지저분하니까 잡선부터 한번 제거해 볼게요.
세탁기에 나오는 것도 그렇고 잡선으로 쓰기 좀 아까운 상태에서 잡선이요. 일단 상단 뚜껑 부분 분리해볼게요. 이게 신주도 약간 있고 뚜껑 한번 배기구 쪽, 자, 한번 해볼게요. 제가 늘 말씀드리는 거지만 이 신주 감아, 아니, 신주란다. 이 신주에다가 이 테프론 감아놓은 거 보세요. 여기다가만 억수로 많이 감아놨어요. 이게 뭐예요, 이거. 두께가 거의 한 3mm, 3mm, 4mm 정도 감아놨어요. 이렇게 감으면 뭐 하나고, 여기다가. 이거 감아놓은 것 때문에 이게 더 들어가지를 않아요. 이게 안 감았으면 차라리 이게 더 많이 깊이 들어갔을 텐데. 이 감으면 여기까지밖에 안 들어가니까 헐렁헐렁한 거예요, 오히려. 딱 경계가 지잖아요, 이게. 고철이고요. 이걸 빼야, 신주를 빼야 나오겠네요. 부분에 좀 걸려 있어가지고 이게 풀리질 않아서 일단 잘랐어요. 별거는 없네요. 고철 같아요. 원소실은 고철 같아요. 이 측면하고 이쪽 측면하고 해서 이제 한번 빼볼게요. 여기 직결 피스로 박은 부분은 이게 전동 드라이버로 풀리지가 않네요. 간신히 손으로 간신히 풀려요. 이건 결국 안 빠져서 그라인더로 잘랐어요. 자, 고철 되겠고요. 자, 외부 케이스 고철 뺐습니다. 여기 구리가 조금 있고요. 플라스틱하고 여기 모터, 순환 모터 빼고, 이거는 철인 것 같아요. 순환 모터만 빼면 크게 뭐 이것도 고철일 거예요. 스탠처럼 생겼는데 정리해 보겠습니다. 안 보여요? 자, 여기 순환 모터. 이 스텐 주름관은 얼었구나. 아직도 이 안에 얼음이 있네요. 스텐이에요, 이거는. 당연히 스텐 주름관이니까 스텐이겠지 생각하시는 분들 계시겠지만 대부분 스텐이긴 한데 가끔 이렇게 좀 질이 떨어지는 그런 게 있어요. 신주. 그래서 제가 그래갖고 이거 맨날 그래요. 많이 많아가지고 그냥 고철로 던졌거든요. 신경 쓰기 싫어서. 그랬더니 또 고철로 던졌더니 또 그 사장님은 왜 이거 스텐인데 던지냐 막 그러시더라고요.
스텐 빼도 되고요. 고철로 그냥 던져도 되고. 이 스텐하고 어제도 말씀하시는데 스텐하고 고철하고 가격 차이가 엄청나거든요. 그래서 스텐 구별하면 돈이 되는데 공장에서 스텐을 되게 싫어해요. 특이하게 되어 있네요. 이것도 이렇게 딱 빼면, 자, 이렇게 빼면은 쏙 빠져요. 쉽게 빠지네요. 구리, 요거 스텐, 아니 신주 이런 거 나중에 다 잘라줄게요. 안에 들어가서. 이 안에 그 얼어, 이 아까 동파돼 갖고 버리셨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물이 들어간 채로 얼어가지고 이거 고물상이 녹은 다음에 갖다 줘야지, 이거 이 안에 물이 빠진 다음에 갖다 줘야지. 물이 얼마 많지는 않겠지만요. 몇 개만 빼면 이제 다 고철이에요. 탱크에 이렇게 그 우레탄 같은 거에 막 그 유리 섬유 같은 게 있는 게 있거든요. 그런 거 다 찢어지니까 상관없는데 좀 양이 많은 것도 있어요. 뭐 이렇게 섬유질로 되어 있는 그런 거. 저는 다 제거해요. 자, 요거 지금 플라스틱 제거하면 다 고철이겠어요. 이걸 이렇게 제거하니까 이 안에 모터가 또 있네요. 이거는 저기죠. 산소를 공급해 주는 거죠. 연소실 내에 산소를 공급해 줘 갖고 이제 연소가 잘 될 수 있게끔 한 거죠. 이것도 안에 들어가서 분리해야 될 것 같고요. 여기 신주랑 뭐 구리가 조금 있네요.
스파크 점화되는 부분에 신주가 많네요. 이 부분이 이제 깨끗해야지 점화가 잘 되고 그러는 건데 깨끗하네요. 이 정도면. 이제 보일러가 깨끗한데 얼마 안 쓴 건데 아깝네요. 수리해서 못 쓰나? 모르겠네요. 그래서 고철 부분 제거하고요. 다 고철이에요. 이제 저거 안에서 할 것만 좀 남겨놓을게요. 오늘도 이걸 또 쓰게 만드네요. 딱 하나가 안 풀려가지고 또 이걸 꺼냈어요. 제 생각을 해보니까 이게 연소실이잖아요. 연소실인데 이 안에 이제 저탕식이라서 물이 있을 거잖아요. 고철이라고 생각은 되는데 이 안에 동파이프가 감겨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럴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무게나 이런 걸 봤을 때는 그냥 고철로 던지지 말고 조금, 근데 이걸 분해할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자를 수는 없을 것 같고. 일단 이 안에 물이 가득 들어가지고 지금 무거운 것 같으니까 인공위성 같은 <laughs> 자, 그리고 거꾸로 나서 물을 좀 쏟아낸 다음에 이 안에 뭐 글쎄요, 파이프가 이제 온수 파이프가 감겨 있을 거 아니에요. 여기가 이제 연소실이고 그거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는데, 아무튼 요거 일단 물만 빠지면 고철인데 그 고철 안에 이제 동파이프가 감겨 있을 수 있다는 거 생각은 좀 하고 있을게요. 자, 요거는 이제 폐기물 돌릴게요.
밖에 다 분해했고요. 그냥 안에 들어와서 이제 뭐 좀 궁금한 거 조금 더 분해해 볼게요. 컨트롤러에 뭐가 들었나. 판이 두 개가 들었네요. 하나는 진짜 엉터리 기판 하나 들었네요. 저건 잡 of the 잡 기판이 하나 들었고, 이거는 그래도 잡기판보다는 좀 나은 것 같네요. 이런 기판이 들었고요. 그 다음에 요거 분해해 볼게요. 여기 보시면 여기 그 축에 이쪽 한쪽이 딱 깎인 면이 있어요. 그쪽에 육각 볼트가 끼워져 있거든요. 이제 요거 T15인데 지금 제가 해보니까 T15가 딱 들어가요. 딱 들어가요. 이걸 풀어주면은, 이걸 하도 돌려서 그런가 봐요. 손이 진짜 오른손이 마탱이가 갔어요. 돌리지도 못하겠네. 요거 이제 육각 그 뭐라고 하지? 그런 거 있어요. 이렇게 딱 이런 게 잘 안 빠지는데 다음에 쓰면 또 빼놔야죠. 이제 이렇게 빼면 이게 빠지죠. 요건 알루미늄이에요. 가운데 이거는 쇠 같은데 요거는 이것도 일단 요건 알루미늄. 그러면 이제 풀 수 있겠죠. 이건 이제 고철이 되겠고, 모터 나왔어요. 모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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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분해해 볼게요.
또 아마추어인데 이건 이런 아마추어가 따로 있어요. 이거는 이제 알루미늄 양은, 그다음에 이것도 양은 되겠고, 자, 요게 이제 무엇이냐, 과연 구리냐. 아, 구리네요. 구리. 아까 모터 하나 더 있었죠? 지금 거는 이제 연소실에 공급하는 모터고, 요거는 이제 물 순환하는 모터. 이것도 한번 분해해 볼게요. 이렇게 하다 보면 꼭 하나가 안 풀려요. 그래가지고 그라인더로 지금 일자 칼질을 하고, 일자로 이제 그라인더에다가 이제 안 풀리는 나사는 그라인더로 일자로 파면 일자 드라이버로 웬만하면 뺄 수 있어요. 이 얼음이 있죠? 모터가 얼음에 꽉 차 있네요. 순환 모터라. 이건 녹으면은 이거 빼줄게요. 이것도 양은, 이것도 구리겠죠? 네, 구리 맞고요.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이런 거 두 개 나왔잖아요. 요거 지금 안 빠지는데 요거 떼서 버리고 요건 고철로 뺄게요. 스텐 같기도 한데 일단 스텐으로 빼볼까요? 자석에는 안 붙어요. 일단 스텐으로 한번 빼볼게요. 그 다음에 마지막에 궁금한 게 이제 연료 필터 부분에 약간 여기 지금 등유가 조금 남아 있어요. 연료 필터니까. 했을 때 이쪽 빼면 이쪽으로 쭈르륵 흘러나와요. 여기 신주 빼시고 요 구리 빼시고 하면 되겠죠. 이런 것도 이제 구리고, 끊어 가지고 신주. 자, 이거 자르면 얘는 100% 상동. 뭐야 이거? 신주 링이 있네요. 신주 링 좀 뺄게요. 그리고 상동에 집어넣으면 되고, 얘도 이제 양쪽에 풀러가지고 하면 되겠어요. 점화 스위치 부분인데요. 신주로 되어 있네요. 요거는 고철이고요. 요거는 100% 신주고요. 여기를 이제 잘 닦아줘야 된다는 거예요. 보일러 고쳐서. 자, 요건 100% 신주고, 요거 신주인데, 요것도 신주인데, 여기부터 신주인데 여기 이어지는 거고, 망치로 딱 때려가지고 요거 쪽쪽 빼고 이쪽 신주만 분리하면 되겠어요. 자, 요거도 뭐 이거 영상이 길어지니까 요거는 요것도 신주 조금 있네요. 기름 빼서 나머지 정리할게요. 오늘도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